자, 갓선묵의 일풀, 오늘은 12번 문제를 볼 거예요. 12번입니다. 빅뱅 우주론으로 설명할 수 없는 것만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관측 결과 현재 우주는 완벽할 정도로 평탄하다. 아, 이게 우주의 평탄성 문제거든요. 이게 빅뱅 우주론으로 설명이 안 됩니다. 우주가 완전히 평탄하려면 정말 우주의 밀도가 0.0000 소수점 그 아주 미세한 자리까지 우주의 밀도가 계산값이랑 딱 일치해야 되는데 그거 안 돼요. 빅뱅 우주론은 이거 설명 못하죠. 그래서 이건 설명이 안 되는 거고요. 설명할 수 없는 건데 이거 설명이 안 돼요. 그러니까 동그라미 쳐야 되겠죠. 관측 결과 우주의 모든 영역에서 물질 에너지는 거의 균질하다. 이것도 빅뱅 우주론으로 설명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이걸 뭐라고 얘기하면 우주의 지평선 문제라고 얘기를 해요. 이거는 이런 겁니다. 좀 더 깊은 개념이 좀 여러분들이 알아두면 좋은데, 자, 우주가 이만하다. 그래서 여기 우주의 맨 끝에 있는 이 부분은 지금 빛의 속도로 멀어지고 있거든요. 빛의 속도로 멀어지고 있는데 정말 멀리 있는 에서 더 빨리 멀어지니까 제일 빠른 게 빛의 속도잖아요. 그래서 거기다 빛의 속도로 빛이 우리한테 오고 있어요. 그럼 이 빛은 여기 못 넘어갑니다. 여기 있는 은하라든가 그런 데서 내는 빛들도 빛의 속도로 멀어지면서 빛의 속도로 오기 때문에 이걸 넘어갈 수가 없어요. 뭐 섞이지 않는 거죠. 균질하지 않아야 돼요. 빅뱅 우주론에서 해결이 안 되는 점입니다. 근데 우주는 균질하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어떻게 해결했어요? 요 두 개. 그래서 급팽창 우주론이 나온 겁니다. 아, 빅뱅 하자마자. 그전에는 좀 작았거든, 우주가. 그래서 빛이 여기까지 가고 막 이랬었어. 그런데 이게 빵 커진 거야. 균질하게 섞인 상태에서 빵 커졌어. 그러니까 균질하지. 그걸 이거 설명해요. 지평선 문제. 그리고 굉장히 급팽창이 크게 일어났기 때문에 그래서 지구가 둥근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밖에 나가서 보면 땅이 평평하게 생각되는 것처럼 우리가 그 일부분밖에 못 보니까 너무 급팽창을 해서 우주가 평탄하다 생각하는 거야. 하나가 더 뭐가 있죠? 급팽창 이론을 설명할 수 있는 게 자기 홀극 문제가 있습니다. 선생님이 기본 개념 강의에서 많이 얘기를 했는데 자석은 항상 N극이 있고 S극이 있죠. 이거 부러뜨려도 마찬가지. N극이 S극 이걸 부러뜨리잖아요. 반씩. 그럼 N극, S극이 또 이렇게 생깁니다. 근데 이론적으로 계산을 해보면 그러면 N극만 있거나 S극만 있는 게 생겨야 돼요. 이걸 자기 홀극이라고 그래요. 우리가 본 적이 없어요. 근데 빅뱅 우주론은 이론적 계산하면 이게 생겨야 되거든요. 자기 홀극이. 본 적이 없어요. 그럼 어떻게 됐어? 뭐야 이거? 아, 급팽창이 일어나갖고 확 퍼지면서 자기 홀극들이 우리가 관측할 수 있는 범위를 넘어가 있는 거, 너무 뜨문뜨문하게 돼버렸어. 너무 크게 퍼지는 바람에. 아직 관측 못한 것 뿐이야 라고 설명합니다. 알겠죠? 한마디만 더 하면 이 평탄성 같은 경우에도 급팽창 이론을 도입해서 계산해 보면 우주의 밀도가 정말로 딱 이 평탄할 정도로 우주가 유지되는 그 밀도가 딱 나와요. 계산값이 일치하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하는 값이랑, 그래서 이것도 이제 증거를 삼는 거예요. 증거 3개. 평탄성 문제, 지평선 문제, 자기홀극 문제. 이거는 빅뱅 우주론 설명 못합니다. 대폭발 우주론은 설명 못하고요. 급팽창 우주론 설명하는 거다라고 생각해 주시고, 디귿은 이거는 빅뱅 우주론으로 설명하는 거죠. 그래서 선생님 빅뱅 우주론의 증거 좀 아까 우리 앞에 문제에서 풀어봤잖아요. 허블의 법칙과 우주 배경 복사와 수소 헬륨의 질량비가 3대 1이다 하는 건 이건 이제 대폭발 우주론, 빅뱅 우주론의 증거가 돼요. 정답은 기역 니은입니다.